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 마음을 주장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이정자 권사님이 아주 이틀 연속 지금 잘 나오고 있네. 잘하고 계시네. 예. 어제는 찬혁이가 마지막에 극적으로 들어왔다 하는 이야기가 있었어요. 오늘 일찍 잘 들어왔고, 건웅이 조금 아쉽다 하는 이야기를 꼭 해주세요. <laughs> 그래도 이틀만 해도 하루로 나는 끝날 줄 알았는데 그동안 이렇게 보면, 예, 새벽에 깨우기가, 청년들이 새벽에 깨우기가 쉽지 않아요. 예, 그래서 오늘 또 다은이는 하루 걸러 하루 이렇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이렇게 그냥 한 걸음씩만 잘 순종하면 됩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단순하게 여러분 순종하며 따라가면, 따라가다 보면 일이 일어난다. 그 요 다음 주에 이렇게 그 꽃이 지금 어 송성수 권사님 했던 꽃이 너무 일찍 요번에 졌어요. 그래가지고 어, 뭔 일이 있을까 그렇게 해서 이제 생각을 하면서 그랬는데, 어제 그 이호승 권사님, 이혁 전사님 두 분이 같이 하겠다고. 이 꽃이 원래 삼십만 원이에요. 그 조금 이제 쌀 때는 이십, 우리가 이 화분을 가지고 가니까 이십사만, 최소한 이십사만 원은 넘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어, 보통은 삼십만 원 받아요. 받는데, 에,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그냥 기분이 별로 안 좋고 이렇게 해서 기왕이면 갖고 가서, 갖고 가가지고 보여주고, 보여주고 이건 너무 하지 않냐 이야기를 해봐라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어, 그 단순하게 사모가 순종을 했나 봐. 그걸 단순하게 사모가 거기에 대해서 순종을 했나 봐. 우리 저는 또 단순하게 순종을 잘해요. 뭐 뻔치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어, 그 이야기할 때는 저도 그래요. 어떨 때 그 저보고 잘 깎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예, 그럴 때는 그냥 한마디 하는 거예요. 그냥 뭐 안 되면 고마이고 되면 좋고 안 되면 고마이고 그런 거지 뭐. 그래서 이제 왠지 그 생각이 들었어요, 어제. 그래가지고 굳이 그렇게 해라 그랬어요. 내가. 그랬더니 그 이야기를 했더니 그쪽에서 오히려 반응이 좋아서 어 이렇게 더 이렇게 풍성하게 이렇게 잘 심어주고 어 그 십만 원으로 하게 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 단순한 순종이 예, 그런 좋은 일을 일으켰다. 예? 한 이십만 원 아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laughs> 아셨죠? 예, 제가 이걸 왜 이야기하는가 하면 요번 주일에, 예, 요번 주일은 사실은요, 특별 새벽 기도는 부흥의 은혜를 받고 맥추감사절이 실제가 되고, 특별히 하필 이번 부흥회는 어, 맥추감사절 때, 그러면 이 오순절날이 이르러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 이때에 부흥회가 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어, 좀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되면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는 기도하며 준비하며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에, 그냥 아유, 알아서 되겠지, 적당히 되겠지 이런 마음 가지면 안 돼요. 제가 매주일 매주일 예배 드리는 것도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이번 주도 악한 사단 틈 못하고 어, 풍성한 어, 그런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또 오늘 뭐 이렇게 구역, 어, 구역장 공부도 있잖아요. 낮에도 있고 저녁에도 있고 하는데, 이런 것들도 그냥 그저 단순하게 잘 넘어가겠지 하고 이러면 이게요, 어, 그게 되기 시작해요. 매너리즘에 빠지기 시작하고, 음, 늘, 늘 그냥 습관처럼 이렇게 하기 시작해요. 그러면, 그러면 영적인 것은 떠나가요. 내가 습관처럼 하면서 그냥 이렇게 살아가면, 어, 안 돼요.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면 큰일 나요. 어제도 신, 신명기를 이제 읽는, 어, 길이었는데, 쭉 이런 신명기를 읽으면요, 어, 한 번씩 이제 전체적인 의미를 이제 되새겨 봅니다. 제가 전체 이, 그거 쭉 읽으면서 그냥 거기에서 주는 메시지가 뭘까 이렇게 살펴보면서 읽는데 계속 반복해. 신명기는 계속 반복하는 게 뭔가 하면 처음에서 끝까지 너가 말씀대로 하면 복받고 말씀대로 안 하면 저주가 된다. 딱 그 이야기만 반복해요. 굉장히 반복해요. 그리고 중간에 이제 뭐 레위기적이고 어, 출애굽기적인 그, <clears throat> 그 중간에 그 어떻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고 어떤 법칙으로 살아야 되고 어떻게 행동해야 하고 구체적인 지침은 나와요. 오늘 여기 말씀에도 잠깐 나옵니다만 우리는 그리스도의 성민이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런 지침은 나옵니다만은 그 지침을 쭉 해주는 게 너 이대로 살아봐. 이대로 말씀대로 살아봐. 안 된다고 하면 너가 거짓말이야. 이렇게 이야기해. 아, 정말 여러분 그래서 안 믿어져도 마음속에 어, 내가 보이는 것으로 믿으면 안 돼요. 내가 하나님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높여주는 믿음을 여러분들이 꼭 가지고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산 소망, 산 믿음이라는 말씀이에요. 베드로전서는 소망의 서신이요. 소망은 언제 빛이 나느냐? 고난 중에 빛이 납니다. 사도는 하나님이 계획하고 이루신 영광스러운 구원을 상기시키며 현재의 고난을 이기고 장래의 영광을 소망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그리스도의 구속을 통해서 어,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산 소망을 주신다 그랬어요. 삼 절을 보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어떻게 해요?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여러분에게 산 소망, 희망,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내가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다. 내가 억울한 거 있으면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산 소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진짜 믿는. 우리는 진짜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진짜 맡겨야 되는 거예요. 진짜 맡겨야 돼요. 십자가라는 게 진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진짜 질 수 있는 게 돼야지 진짜가 오는 거예요, 우리에게. 근데 그거는 전부 어린아이 소꿉장난하듯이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가. 거기에서 이제 벗어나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소꿉장난해서는 안 돼요. 소꿉장난이라는 건 뭔가 하면 흉내 내는 거거든요. 흉내 내는 거. 그건 어린아이 때 신앙이에요. 어? 그래서 몽학선생이라 그러잖아요. 율법이 있고 말씀이 있고 어? 아유 그런 건 십자가 져야 돼, 십자가 져야 돼 이럴 때 억지로라도 우리가 참고 십자가를 지고 이렇게 하는 그때는 어린아이 때 신앙. 이제는 실제로 하나님께 맡기고 실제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산 소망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이 세상이 주는 소망에 미혹되지 말고 산 소망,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시고 나를 언제나 가장 좋은, 지금의 이 고난은 소망으로 하나님은 더 큰 은혜를 분명히 주신다. 단순하게 순종하고 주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산 소망을 주신 결과가 사 절에 나와요. 같이 읽어봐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참, 여러분, 하늘에 간직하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살면 이 땅의 것이 풀립니다. 영적인 것이 살아나야 육신적인 것이 분명히 풀립니다. 다른 거 없어요. 제구시 기도 시간만 잘 지키면 돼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하고 있는 것만 보면 되지. 예? 아, 길 가다가 오만 거 다 보면서 저 앉은뱅이 왜 아직도 안 고쳐주실까? 이런 거는 내가 신경 쓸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맡겼으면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때가 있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일 절 이 절에 보면 그리스도인은 하늘에 참 주소를 주고 이 땅을 광야로 여기며 흩어서 사는 나그네라고 이야기합니다. 흩어진 나그네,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이렇게 흩어진 나그네에게 편지한다 이야기하지요. 세상은 나그네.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성민이라 하잖아요. 거룩한 백성이 되기 위해 선민의 신분을 은혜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가야 할 목적지가 분명하고 살아야 할 목적이 분명한 사람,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여 부르셨기 때문에 시작한 걸음이지요. 땅에 집착하여 땅의 자원으로 안전을 추구하려는 마음으로 믿음을 지킬 수도 본향에 가닿을 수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원칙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저렇게 하면 어, 저렇게 하면 내가 마음의 안정을 좀 취할 수 있을 건 있을지는 모르나 반드시 그것이 바, 배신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 내가 돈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이걸로 되겠지 생각을 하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믿으며 거기에 기뻐하고 그렇게 하면요, 그 돈이 여러분을 반드시 배신해요.
내가 이 정도 건강이면 되겠지 이렇게 해서 어, 내가 어, 잘 한다 하고 매일매일 이렇게 어, 건강을 믿고 내가 따라가고 있으면 그 건강이 건강, 건강하다 건강하다 하고 내가 이 정도 운동하고 대부분 저 사람이 그럴 줄은 몰랐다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차라리 골골 하면서 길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예, 모르는 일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늘나라의 법칙을 따라서 우리는 한국 사람이면 한국에 왔다 그러면 이제 한국의 법을 지켜야 돼. 한국의 법. 아, 나는 아직 미국 스타일이 남아 있어 가지고 그렇다고 이러면서 미국 스타일을 고집하고 영국 스타일을 고집하고 북한 스타일을 고집하고 그러면 안 돼. 어떻게 해서든지 빨리 적응하고 여기 법을 지켜야 돼. 마찬가지 우리는 하나님 나라로 세상의 나라에서 어, 죽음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살아있는 나라로 옮긴 거예요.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인식할 것은 하나님의 법을 인식해야 돼요. 하나님의 법은 세상의 법을 눌러버려요. 왜냐하면 사랑의 법이기 때문에 세상의 법을 이겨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의 법을 가지면서 육신적인 법을 가지고 살면 안 돼요. 하늘, 하늘의 양심을 가지고 살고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꼭 해야 돼요. 그래야 반드시 역사가 일어납니다. 자, 그래서 어, 팔 절 구 절을 보면 에, 그들처럼 어, 우리도 보지 못한 분을 사랑하고 볼 수 없는 분에게 삶의 방향을 맞추며 살고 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팔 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나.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그럽니다. 우리는 보지 못하나 사랑하고 하는 어떤 어, 어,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세상 속에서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외롭고 힘든 싸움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주께서 이루어준 구원이기 때문에 우리도 그 영광에 이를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면 늘 어려움을 랜덤처럼 계속해서, 사실은 이 어려움은 그렇게 보면 돼요. 이 어, 고난의 바다라고 그러잖아요. 고난의 바다. 바다에 가면 뭐가 있어요?
파도가 치죠. 파도. 그래서 그거 가지고 어? 어, 즐길 줄 아는 사람은 그 파도를 어, 이 서핑으로 즐겨버리잖아요. 겨울에도 서핑하는 사람이 있어요. 얼마나 즐거워. 예, 참 그걸 보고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여름 바다에 사실 어, 그 저거 하나만 있으면 뭐 어, 멋지게 타잖아요. 서핑. 그 보드 하나만 있으면. 우리에게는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어떤 그런 어, 안전한 믿음 또 그것이 있어요. 어려움이 어, 세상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옵니다. 그것은 우리 똥고생 시키려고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보내놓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로 하여금 세상에서 살아있는 자로, 어? 믿음 있는 자로 만들어내기 위함이에요. 예? 어, 고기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올 때 거기에, 예? 고기만 이렇게 놔두면 어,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천적 비슷한 고기를 하나 집어넣어 놓는데요. 그러면 그것 막 도망다니느라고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면서 막 도망다니느라고 팔팔하게 살아있다네. 다 들어봤죠? 예화로도 아마 많이 썼는 이야기예요, 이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늘 이야기하면서 나만 어려움 없어. 이 지금 경제적으로 전체가 지금 다 어렵고 힘들고 그러잖아요. 교회적으로도 여러 가지로 어렵기도 하고 그래요. 우리 교회만 괜찮겠거니, 우리 교회만 봐주겠거니 이러면 진짜 나쁜 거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교회가 참 한국 교회가 견디듯이 나도 잘 견뎌보겠습니다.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그런 마음 가지고 신앙생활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틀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틀리지 않아요. 신명기까지 이야기하는 게 하나님은 틀리지 않다. 이야기를 한다면. 마지막으로 십 절 십이 절 구원은 영원하고 영광스럽습니다. 그것과 비길 수 있는 가치나 축복이 없어요. 창세전에 시작해서 영원히 이르는 구원 자체가 영광스럽지만은 그 구원을 이루고 이루기 위해 하나님이 하신 일은 더 경이롭고 영광스럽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으시, 죽게 하시고 부활하심으로 다시 우리를 건져주셨다는 건 경이로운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날마다 읽고 묵상하는 성경이 바로 영광스러운 구원의 소식이고 하나님에 대한 거대한 서사시다 하는 것을 알고 그대로 믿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또 이렇게 보려고 해요. 예. 김영미 집사님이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예.
그래 저기 정사에 오늘 어디 아픈가 보다. 예, 잘 몸, 예? 아, 언니가 예, 다 사정이 있더라고. 예. 그래 잘 그렇게 예배 잘 드리니 감사하고, 이명욱 권사님 또 잘 예배 드리니 감사하네요. 어, 다 강간순 집사님하고 고성덕 집사님하고 뭐 다 나오셨네. 예, 감사해요. <laughs> 제가 여기서 출석을 다 정리를 해줘야 돼. 자, 이제 영상을 한번 어제 아버지 정철 선생님을 전도한 아들 이야기, 어떻게 전도를 했느냐, 드디어 오늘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전도하시면 돼요. 어, 꼭 이렇게 전도하시면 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철 선생님을 전도한 바로 그 큰아들 데이빗 정입니다. 예, 그때 아이엠에프가 막 돼서 환율이 치솟고 많은 유학생들이 귀국해서 군대를 가는, 제 동생은 바로 군대를 가게 됐어요. 근데 저는 약간 나이도 좀 있고 애매하게 걸쳐서 한 일 년 정도 시간 동안 군대를 못 가고 대기 상태로 집에서 부모님하고 셋이서 지나게 됐었어요. 근데 저는 그때 알았어요. 하나님이 저에게 부모님을 전도할 시간을, 어떻게 보면 어린 나이 때부터 부모님하고 오랫동안 안 살았잖아요. 근데 그런 시간을 주시는구나. 돌아오기 전에 훈련 받은 것도 좀 있고 전도에 대해서도 배우고 기도도 했겠다. 이제 바로 전도를 시작해야지 생각하고 저희 아버지랑 셋이서만 식사하는 시간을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토요일에 같이 오붓하게 앉아서 식사를 딱 나누는데, 저희 어머니가 저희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순두부찌개, 이거 굉장히 좋아하세요. 순두부찌개를 딱 끓이셔가지고 딱 갖고 오면서, 아이고 이렇게 그때는 아이엠에프니까 다 어렵잖아요. 이렇게 세상이 많이 어렵고 많은 분들이 이제 힘들고 그렇지만 그래도 네가 이렇게 와가지고 같이 매일매일 당분간 지낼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건 참 위로가 된다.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이렇게 지금까지 자라가지고 어, 이렇게 와서 있으니 너무 좋다. 막 이러시면서 갑자기 저를 약간 칭찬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분위기가 약간 무르익은 것 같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어, 용기를 내서 딱 말을 시작을 했어요. 엄마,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살다 지옥 가세요. 딱 이랬더니 저희 어머니가 갑자기 이 들고 계셨던 순두부찌개를 딱 내려놓으시면서 약간의 그 속된 말로 썩소를 이렇게 살짝 이제 어그러진 미소를 살짝 저한테 보여주시면서, 그래, 너를 내 뱃속으로 낳았고 내 목숨하고도 바꿔줄 수 있을 만큼 사랑하는 건 맞지만 널 보고 누가 예수를 믿니? 널 보고 누가 예수를 믿니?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물론 많이 부족하고 그렇지만 살면서 들어봤던, 이건 모든 욕 포함해서 살면서 들어봤던 모든 말들 중에 정말 최악이었어요. 최악의 순간이었어요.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널 보고 누가 예수를 믿니? 어쩌면 저희 어머니는 그 순간을 기억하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냥 툭 던져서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그 돈 정말 진정성이 있잖아요. <laughs> 진짜라는 얘기. 아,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그 자리에 앉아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화장실 가는 척하고 그 바로 옆에가 제 방인데 거기 들어갔는데 갑자기 다리 풀려가지고 엎어져가지고 아, 엉엉 울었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부족합니다. 저는 우리 부모님을 전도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목숨하고 내다 줄 정도 바꿀 수 있을 만큼 저를 사랑하신다는 저희 어머니도 절 보고는 예수님을 못 믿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저는 되게 제가 괜찮은 아들인 줄 알았어요. 굉장히 자랑스러운 아들 뭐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는 완전히 착각하고 있었던 거죠. 엄마가 부르니까 다시 가야 되잖아요. 왜 이렇게 안 오니? 어, 밥 식는다 뭐 이런 얘기 하시니까. 그래서 다시 그 문을 열고 나가는데 그냥 기도했어요. 그냥 어떻게 해요 이제 와서. 하나님 저에게 용기를 주십시오. 제 다리에 팔에 힘을 주십시오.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그럼 제가 모든 것을 바꿔서라도 우리 부모님 꼭 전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러고서 그 문을 딱 닫고 나가는데 정말 뻔뻔스러운 힘이 막 제 안에 막 솟구쳐 오르면서 그때부터 저는 모든 걸 다 바꿨어요. 식탁에 딱 앉아서 다시 밥을 먹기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저는 다 바꿨어요. 말, 일단 말을 바꿨어요. 엄마, 전 너무 행복해요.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훌륭한 부모님이 계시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 지내올 수 있었고 저희 아버지가 남들 안 보내주는 유학까지 보내주셔가지고 영국에 가서 이렇게 예수님을 만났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러면서 결국에는 예수님 얘기를 하기 위해서 그랬지만 부모님에게 제 마음에 진심으로 샘솟아 끊이지 않고 넘쳐흐르는 그 생수의 강을 표현해드리기 위해서 그것만 바꾼 게 아니라 그냥 말만 바꾼 게 아니라 행동도 바꿨어요. 그 다음날부터 제가요 일찍 일어나가지고 일단은 저희 아버지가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단전호흡을 하시잖아요. 제가 그 시간에 같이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갔어요. 딱 조용히 나가가지고 새벽 기도 가서 기도하는 거죠. 저희 아버지가 저기서 저러고 계시니까 저 맞불을 놓는 거죠. 주여! 저희 아버지를 붙들고 있는 약간 사탄 마귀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주여! 하면서 계속 기도하면서 일 년 가까이 되는 세월을 보냈어요. 그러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 만나주시고 우리 어머니 만나주시고, 그리고 돌아와서는 저희 아버님이 아, 아침상을 딱 차리세요. 그러면 제가 얼른 가가지고 식사 차려놓고 숟가락 놓고 끝나고 설거지도 해놓고 막 이러면서 청소도 하고 그렇게 열심히 신뢰를 쌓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이게 하루 이틀 되는 건 아니지만 난 진짜 내면에서부터 예수님 때문에 바뀌어 나갔고 바뀌어 나가고 있고 바뀌었고 그리고 이건 진짜다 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한 일 년 정도 세월이 지났는데 그 시간 동안에 쌓았던 식탁 교제, 그리고 저의 행동들, 말들, 이런 것들이 쌓이게 되었을 거 아닙니까? 일 년여 시간이 흐르고 그해 말에 겨울이 다 됐는데 거의 십일월 말쯤에 부모님이 이렇게 부르시더라고요. 씩 웃으시면서 웬일이신가 그랬더니 다른 건 아니고 너희 엄마랑 그동안에 저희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엄마랑 얘기를 좀 나눴는데 그 네가 믿는 예수님 말이야 그러시더니 진짜 하나님이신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 우리가 왜? 그렇지 않고서야 네가 이렇게 변하고 달라질 수는 없는 거잖아. 이게 무슨 연기하는 것도 아니고. 어, 그래서 네가 믿는 예수님 우리도 한번 만나보기로 했다. 내일부터, 그게 토요일이었던 것 같아요. 교회 나갈게. 할렐루야. 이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시작이 돼서 어, 진짜 저희 부모님하고 손잡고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눈물로 예배를 드리고 꿈이냐 생시냐 영적인 고아처럼 앉아가지고 홀로 외롭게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던 시절 끝에 결국에는 주님이 응답해 주시는구나. 이후에 제 남동생, 여동생까지 다 믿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사돈의 팔촌까지 저희 집에 소속되어 있는, 관계되어 있는 모든 일가 친척들이 전부 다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이 저희 집에 이루어진 거죠. 이 일들이 어떤 한 가정에서만 일어난 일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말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계속 이루어지게 하주십시오 하고서 기도하는데, 그런 일들이 먼저는 저희 집에 응답으로 일어났고 이후에도 계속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부모님하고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뿐만 아니라 이제는 같이 동역자로 사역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아멘. 예, 여러분, 어, 무슨 말인가 하면 늘, 어, 실제가 돼야 돼요. 그래서 진짜 예수쟁이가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가짜나 이렇게 아니면 그저 소꿉장난하는 것은, 어, 사단도 우습게 여겨요. 사단도 예수를 안다잖아요.
그리고 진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단을 물러가라 하고 진짜 십자가를 질 줄 알고 진짜 어 이렇게 예수 안에서 믿는 믿음으로 실제로 기도하고 실제적인 마음을 전하고 그런 것이 필요해요. 내가 진짜가 되면 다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교회에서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하거나 그렇게 할 때, 예, 어, 여러분 원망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내가 잘못 가르쳐서 그렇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늘 다 내 잘못이다. 결국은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제가 그래서 자꾸 이야기하는 거예요. 실제가 돼야 돼요. 진짜 예수쟁이가 돼야 돼요. 그러면 어, 제가 늘 말씀드렸지요. 어, 선교사님들 내가 보니까 진짜, 진짜들은 큰 사역을 진짜 하더라고. 그냥, 그냥 하나님이 시켜가지고 하더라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진짜가 되어서 끝까지 우리가 믿음을 버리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